아, 그러면 이번에는 좀 당락을 가르는 변수들 좀 저희가 좀 하나씩 좀 짚어보겠습니다. 어, 수험생들이 과학탐구 대신에 사회탐구로 대거 몰리는 현상, 뭐 이른바 그 사탐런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올해 수능의 최대 변수로 지목이 되고 있습니다. 뭐 실제로 수험생 칠십칠 퍼센트가 이 사회탐구를 이제 지목을 했는데 어떻게 좀 점수에 어느 정도 영향을 미칠까요?
우선 사탐 과목의 응시자 수가 많았기 때문에 일 등급, 이 등급 인원이 크게 늘어나는 거죠. 그러면 수시에서 수능 최저 맞추기가 매우 유리하고 또 지난해보다 높, 높게 나타나기 때문에 만약에 사탐 선택한 학생들 중에서 문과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학교 내신 합격선이 좀 높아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예.
수시에서. 왜냐하면은 어, 수시에서 수능 최저 확보를 좀 못 맞춘 학생들을 좀 걸러낼 수 있어줘야 되는데 그런 충족 인원 자체가 늘어나기 때문에 내신 변별력이 높아지는 거고, 또 과학탐구 같은 경우에서는 응시 인원이 줄기 때문에 일, 이 등급 인원이 줄게 되는 거죠. 수시에서 수능 최저를 못 맞춘 학생들이 크게 늘어나는 거고, 만약에 수시에서 이과 학생들이 수능 최저를 맞췄다라고 하면은 내신 불이익을 극복할 수 있을 정도로서 수시에 좀 막강한 영향력 행사가 가능한 거고, 또 만약에 이게 또 정시로 넘어간다라고 하면은 사탐 학생들은 고득점 학생들이 일단 일, 이 등급 인원이 많아지는 거죠. 그러면 그런 정시에서 어떤 그 수능 점수에 있어서는 경쟁력이 크게 좀 있다 이렇게 볼 수는 없는 거고, 반대로 과학탐구 같은 경우에서는 고득점자가 그만큼 줄어들었기 때문에 실제 합격선 자체는 가탐 부분으로 봤을 때는 합격선이 낮아지는 상황이 벌어지기 때문에 수시와 정시에서 사탐, 가탐의 어떤 그 유불리의 온도차는 좀 나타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예. 아, 그렇군요. 아, 국어 그리고 수학 영역, 이거는 보통 이제 공통 과목을 먼저 보고 그다음에 이제 선택 과목을 하지 않습니까? 뭐 이런 식으로 치러지는데 그렇다면 이 선택 과목이 유리한지 불리한지 이게 되게 관건이 될 것 같아요. 어떻게 보십니까?
뭐 국어는 언어와 매체와 화법과 작문 이렇게 두 가지 영역으로 나눠지는데 이천이십이 학년도부터 통합수능이 도입됐는데 지금까지 단 한 차례도 같은 백 점을 맞고도 어, 화법과 작문이 언어와 매체보다 높게 나타난 적이 없었습니다.
예.
그리고 대체적으로 언어와 매체는 이과 학생들이 주로 이제 응시하는 어떤 분포적 특성이 있었기 때문에 언어와 매체가 같은 점수를 맞더라도 금년도에도 아무래도 언어와 매체가 화법과 작문보다 높게 형성될 것으로 보여지고, 대체적으로 수학에서는 문과 학생들은 확률과 통계를 선택하죠.
그렇죠. 어.
이과 쪽에서 미적분을 선택을 하게 되어 있는데 이 시험도 이천이십이 학년도 지금까지 모든 수능 모의고사에서 단 한 차례도 확률과 통계가 같은 백 점을 맞더라도 미적분보다 점수가 낮게 나왔습니다.
예.
표준 점수가.
예.
그리고 금년도에도 어, 이과 학생들이 미적분에서 점수가 좀 높게 나타날 수 있고 어, 국어에서는 언어 매체가 높게 형성될 것으로서는 현재도 예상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국어 수학에서 선택 과목과 유불리는 금년도에도 크게 발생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예.